문인의 차유리입니다. 전차종 앞뒤 유리 교환 복원을 해주는 회사라고 하네요. 사장님께서 정말 친절하십니다. 이렇게 돌빵 난 곳을 조금 갈아내고 그 다음에 액을 집어넣는다고 하네요. 사장님께서 이 일을 16년 넘게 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도 유튜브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작업 도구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무슨 용액을 집어넣는 거죠, 사장님?
네.
네. 그냥 유리용 본드라고 보면 되나요?
그렇죠.
네.
이제 흡수가 되는 게 있고, 좀 약간의 감이 있어야 되니까.
네. 여러분들 이게 인터넷에 이런 키트를 판다고 하는데 저희들은 기술이 없으니까 이렇게 와서 직접 사장님이 해주시는 게 제일로 깔끔합니다. 용액이 들어가면 이 금간 것들이 메꿔지겠죠.
잠시만 와주시겠어요?
또 이렇게 라이터 불로 이렇게 또 열을 살짝 가해주고 있습니다. 이 금이 갔던 부위가 점점 용액에 의해서 메꿔지고 있어요. 근데 이제 너무 좀 금이 심하게 간 곳까지는 용액이 안 들어갈 수도 있고 할 수 있다는 점, 네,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용액이 다 들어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테이프를 붙였어요, 이제. 자, 이렇게 사장님께서 마지막 이제 램프로 유리 본드 경화를 시켜주신다고 합니다. 사장님께서 자동차 안에서 열심히 복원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자, 이 돌빵은 저희 아버지께서 운전을 하시다가 어디서 <laughs> 날아오는지도 모르는 돌을 맞아서 금이 갔대요. 저 요즘에 이렇게 보면은 블랙박스로 인해서 뭐 앞차에서 튀긴 돌을 맞았다면 그 앞차에게 배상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뭐 그런 정확한 증거가 없다면 이렇게 개인적으로 와서 복원을 해야겠죠, 유리를. 그래서 정말 뭐 좀 씁쓸하지만 이렇게 자비를 들여서 수리를 하러 왔습니다. 왜냐면 또 운전석이라 시야가 굉장히 거슬리거든요. 이 금 간 것 때문에. 예. 뭐 100% 복원은 안 되지만 그래도 조금 낫겠죠. 네, 여러분들 여기는 문인의 차유리입니다. 대전 유성구에 있고요. 대전 유성구 구암역 근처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찾아주시고요. 가격은 보통 이게 유리 돌빵 복원이 3만원에서 5만원 정도 비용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괜히 인터넷에서 뭐 10,000원짜리, 20,000원짜리 키트 사서 직접 하시다가 실패하지 마시고 이렇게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직접 해보는 게 어떨까요? 어쨌든 여기 문인의 자유리는 돌빵 말고도 차 교환도 해준다고 하니까요. 언제든지 오셔서 차에 금이 갔다면 교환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썬팅도 같이 해주십니다. 예를 들어 포터 같은 경우에는 차 유리를 교환하는데 20만원 정도 든다고 하네요, 사장님께서. 네.
좀 굳은 거예요.
이제 굳은 곳을 면도칼로 살짝 긁어주십니다. 또 긁어내야죠, 사장님.
긁어내야 되는데 이거는 지금 안 긁을 거예요.
네. 안 긁어요?
예. 혹시라도 긁어버리면 안에 액이 안 굳어있는 게 혹시라도 빠져나오면은 이 선명도가 또 살아나요.
그렇구나.
그러니까 이거 칼날 드릴 테니까 뭐 내일이나 모레 좀 그때 예, 그냥 이렇게 긁어만 주시면 돼요.
며칠 있다가. 네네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긁어만 물 좀 분무기 있으면 물 뿌려가지고 하면 좀 더 빨리 자체에 기스가 안 나니까 물 저런 분무기에다 한번 쭉 뿌리고 이렇게 긁어내시면 돼요.
네네네. 알겠습니다.
보통 좀 작은 것들은 제가 다 긁어드리는데 이거는 워낙 크니까 혹시 또 어차피 뭐 나중에 긁어도 되는 거니까.
네네네. 나중에, 예. 알겠습니다. 제가 2, 3일 뒤에 긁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한 3일이 돼서 그때 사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면도칼로 한번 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긁으면 이렇게 뭐가 떨어지는데요. 과연 잘 됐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안에서 보면 아직은 그 자국이 있어요. 그 금간 자국이. 오, 이게, 오, 단단한데요. 이게 잘 안 긁어지네, 이게. 오, 긁었습니다. 근데, 만족스럽지가 못하네요, 이게. 이게 근데 원래 제가 업체를 몇 군데 연락을 해봤을 때 이게 원래 한 동전 500원 크기 정도였거든요. 딱 대충 500원보다 조금 더 컸어요, 금간게. 근데 뭔가 역시 새 것처럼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이게 일단은 임시죠. 일단 가장 컸었던 금 두 개는 조금 사라진 것 같은데, 옆에 두 개는 완벽하지가 못하네요. 조금 구멍도 패여 있고 살짝. 근데 어쩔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혹시라도 이렇게 돌빵이 생기면 전문가의 손을 빌어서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안쪽에서 찍는 영상도 한번 좀 보여드려 볼게요. 안쪽에서는 어떤 모양인지. 자, 이 안쪽에서 보면은 또, 한 개 맞는지 의심이 들 정도인데, 야, 잘 모르겠네요. 아무튼 이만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조심하세요. 운전 조심하시고요. 네.